안녕하세요 여러분, 헬스모티베이터 최종우입니다. 어저께부터 새벽 달리기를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오늘도 한번 신나게 달려보고 영상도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시원한 야외 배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랑 같이 신나게 달려보시죠. 저기 먼동이 터오려고 하네요. 새벽은 새벽입니다. 자, 걸어가면서 발목, 허리, 목, 상체 이렇게 좀 풀어주시고요. 자, 오늘도 한번 신나게 새벽 달리기 같이 해보자고요. 자, 이제 막 시작했고요. 새벽 달리기의 장점은 아무래도 여름이니까 시원하고 사람들이 좀 거리가 적겠죠. 그러니까 좀 피해서 달리거나 이런 게 적겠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좀 적고, 제일 좋은 거는 아무래도 성취감이겠죠. 자, 굉장히 시원한 하루 달리기를 시작하면 이건 해보신 분들만 느끼실 수 있어요. 꼭 예전에 학생 때 밤새워 공부하고 새벽에 들어갈 때 뿌듯함, 그런 느낌이 들고요. 시원하게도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자, 시작. 새벽 달리기의 즐거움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시원한 기분인데요. 보통 이런 기분을 한여름에 느끼기 많이 어렵죠. 야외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늘만 다져 있는 것도 아니고, 보통 여름엔 그래서 굉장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새벽에 이렇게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고요. 저도 늘 알고 있었지만 새벽에 대한 부담감, 그다음에 모닝 루틴 이런 걸 바꿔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쉽게 여름에 새벽 달리기 하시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상쾌하죠. 벌써 1km가 다 돼가는데 새벽 달리기 때 전력 질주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음악도 듣고 이러면서 상쾌하게 하시면 좋고요.
새벽 달리기를 하면 또 좋은 어떤 상황을 보게 되는데 저보다 더 부지런히 움직이신 분들이 진짜 많다는 거죠. 첫차 타시는 분들, 새벽 5시도 전에 저렇게 일어나셔서 운동하러 가시는 분들, 제가 그 사연이 있겠지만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들 저보다 많이 계십니다. 자,
심박수 69, 현재 페이스는 34.
2km 5분 40초. 해가 아까보다 많이 떴네요. 요즘은 확실히 해가 길어져서 5시 전부터 운동은 밝아오고 들어갈 시간쯤 되면 그냥 아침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안산에 있는 큰 두 개의 하천, 화정천과 안산천이 있고요. 달리다가 저렇게 물만 만나도 기분까지 시원해지고 굉장히 좋거든요. 자, 여기는 살짝 이제 도로 끝이어서 반환점인데 약간 임도 느낌 나고 어필도 있습니다. 자, 반환해 볼까요? 어떻게 보면 임시도로죠, 임시도로. 이런 도로도 아스팔트나 일반 트랙 달리는 거만큼 되게 재밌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푹신한 느낌이 다리에 무리를 덜 주는 것 같아요. 곧 3km고 오늘도 어제 마찬가지로 5km만 간단하게 뛰고 또 업무 준비를 해야겠죠. 자, 신납니다.
5 34, 30분 24, 현재 페이스
3km 5분 34초. 자, 개운하고 몸도 풀리고 땀도 나고 시원하고. 돌아가는 길 확실히 새벽 달리기는 어떤 스피드 상승이나
S 5
훈련의 효과라기보다는 조깅, 마일리지 쌓는다, 그 다음에 더위를 피한다, 심박수 조절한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현재 페이스
4km 5분 15초 대 집으로 복귀하는 길 5km는 채워야 되겠고 맴돌고 있습니다. 5km 5분 15초. 자, 들어가서 씻고 바로 준비할게요. 감사합니다.